뭐가 들어왔어요? 뭐가 들어왔어? 와, 보인다. 학꽁치다. 와, 학꽁치다, 학꽁치. 이야, 나이스. 오, 나이스, 나이스.
빠졌어.
어?
두 마리나 빠져.
두 마리였는데?
세 마리였어.
세 마리였어? 난 두 마리 봤는데.
아,
아, 아깝다. 이게 바깥으로 나와 있네.
아이고, 빠졌어.
학꽁치가 바깥으로 나와 있었어, 얘가 지금.
그것도 바깥에서.
얘 지금 바깥에서 나왔잖아. 야, 학꽁치 사이즈 좋습니다.
아,
와, 이거 어떡하지? 세상에. 이 띠를 이룬 게 지금 다 멸치입니다, 멸치. 갑자기 지금 막 들어왔어요. 여, 여, 백사장에 멸치가 난리가 났어요, 난리가 났어요. 오! 세상에.
씌워, 씌워, 씌워.
씌워, 씌워, 빨리, 빨리, 많이, 많이. <laughs> 많이 씌워, 많이.
고등어다, 고등어.
고등어야?
어, 속에 고등어가 잔뜩 들어.
빨리, 빨리 땡겨, 빨리 땡겨. 와, 이야. 나이스. 나이스.
속에 고등어가 잔뜩 들어. 아,
몇 번이나, 몇 번이나 칠 수 있을지 모르겠네.
이쪽으로. 속에 고등어가 들었어. 이거 봐요, 봐. 등풀.
오, 진짜 좀 큰 것도 있네요.
응, 응.
아, 세상에.
고등어, 고등어, 이거 고등어 해 먹어야 돼.
아이고, 얘 걸렸어, 걸렸어.
아, 잠깐, 잠깐. 어, 걸렸어.
야, 이거
야, 고등어 많다.
고등어 보고, 고등어 보고, 고등어.
코 꼈어.
아, 빠졌어, 그새.
아, 또 들어와, 또 들어와.
그새 빠졌어. 뭐야, 학꽁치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멸치.
아, 멸치.
어, 멸치, 멸치. 아유, 멸치 짜잘한 거.
어우, 멸치 백 마리도 더 잡아.
아, 아유, 막 떨어진다.
아이고, 막 떨어진다.
어, 아까워, 아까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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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워.
다 나간 것 같아. 저기, 저 까만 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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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고등어 많아 보인다.
예? <laughs> 어. <laughs> 아유, 오늘은 또 이런 소소함이 있네요. 우와, 세상에, 이 멸치떼들 어떡해. 오, 엄청납니다. 엄청나. 이야, 천석, 천석이 투망사님이 학꽁치를 한 번도 못, 못 먹어봤다 그래서 학꽁치회를 손수 떠서 어, 통째로 주고 있습니다.
난생 처음 먹어. 아, 뼈채, 아. 그냥 그대로 끝까지 씹어서 먹고 감상문 써내.
<laughs>
오래 씹어.
짜요, 형님.
꼭꼭 씹으면
어?
짜요.
먹어봐.
고소하고 끝맛은 감칠맛이 나요. 잡은 멸치 가지고 멸치 회무침을 한번 해보려고요. 진짜 이거 생으로 먹어도 너무 맛있더라고요. 한번 맛있게 비벼보도록 하겠습니다.
Good, good.
요즘은 막대 가면 겨울에도 삼 주 호박잎 있습니다.
아, 살다 보니 이런 날도 있습니다. 부러워하지 마세요. 저 혼자 먹습니다.
성기라, 호기라, 보고 있니? 아, 무지 맛있다. 아, 달어, 달어. 응. 얼른 와.